야, 선인장이 왜 이렇게 알록달록, 야, 색깔별로 다 있네.
만지면 안 돼. 만지면.
아, 너무 예뻐요. <laughs>
오히려 이게 나아.
나 이렇게 많은 선인장 예쁘게 색색깔로 있는 게 무지갯빛이네, 완전히 무지갯빛. 야, 이건 딸기 같네, 딸기. 예, 딸기 같아요. 너무 예쁘고 귀, 예, 너무 귀엽고, 예. 야, 너무 귀여운 선인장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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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거?
아, 색색깔로 아주.
모자? 안 돼. 이거 그 장식품이야. 응? 장식품은 깜짝 붙여놨네, 장식품. 얘 봐, 모자 갖고 싶어.